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귀한 철야 시간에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어, 부모님 말씀 훈독해 올리겠습니다. 천성경 구백구십이 페이지에 나온 말씀입니다. 통일교회 교인들은 지금까지 뭘 했느냐? 사회의 모든 압제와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것을 넘어왔습니다. 넘어가는 데는 나만 발 들여놓고 넘어가지 말고 가족을 끌고 넘어가자. 우리 종족과 삼천만 민족을 끌고 넘어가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통일교회의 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싫다는 삼천만을 움직여 좋다라고 하도록 만들고 삼천만이 도망가는 곳으로 가서 주인 노릇을 하자는 것입니다. 전부 반대입니다. 너희는 먹고 즐기지만 우리는 굶고 앉아서 즐거워한다. 너희는 비행기 타고 좋다 하지만 우리는 걸어 다니면서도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나가다가 쓰러지지 말고 이 나라가 끝나고 반드시 해결 지을 날이 올 것이니 그때까지 가보자는 것입니다. 참것, 강한 것은 남아집니다. 이것은 철칙입니다. 또 하나님은 자기 편 것을 남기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편에 입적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길을 가려고 할 때 가정이 반대하면 가정을 타고 넘어가고 사회가 반대하면 사회를 타고 넘어가야 합니다. 기필코 가야 할 목적지는 본향 땅입니다. 참부모가 있어야 됩니다. 뜻을 찾아가는 운동을 가르쳐주고 본향 땅에서 이 억조창생의 본연의 참부모를 소개해주는 종교가 나와야 합니다. 만, 만 인류는 참부모님이 후손이 못되고 악한 부모의 후손이 됐으니 다시 하나님이 보장하는 참부모의 인연을 맺어야 합니다. 이것을 유불선에서는 천지부모라고 합니다. 참부모의 인연을 받고 참부모가 세운 도의 문을 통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만민이 참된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 부모의 혈육을 통하고 그 부모의 심정과 사정과 소원이 일치된 자리를 통하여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 형제의 이념을 붙들고 나오는 사람은 지금까지 <clears throat> 세상의 혈육끼리 아무리 다정하고 행복하더라도 참 부모, 부모의 현, 혈육의 인연을 갖다 물려놓으면 대번에 풀려 나오게 됩니다. 그 참 부모를 만나게 될 때는 세상 부모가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 부모도 그 부모를 찾아가야 됩니다. 안 찾아가면 망합니다. 아주. 예. 오늘 이 훈독 말씀을 중심 삼고 우리는 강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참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지금이 아닌가 봅니다. 우리도 다소 제약이 따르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식구님들 활동하시기 참 어려우시죠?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다 활동이 원활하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분명 다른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참 활동하는 데 있어서도 큰 힘을 갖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우리는 목회자 특별 집회를 통해서 참 미리 준비한 그 플랫폼을 가지고 활발하게 움직여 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을 미리 준비하시고 선도하시는 참 부모님께서 허락하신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같이 공유하고 같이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신충청국 전체 식구님들이 같이 하며 은혜를 나누고 있다고 하는 생각을 한다면 분명 세상에는 없는 우리만의 기적을 만들어가는 우리 신충청국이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것처럼 우리는 강합니다. 왜 우리는 강할까요? 우선 하늘 부모님의 복귀 섭리로 또 참부모님의 승리의 결과로 맺어진 정말 열매와도 같은 축복 가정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책임을 다하고 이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강한 힘을 가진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서 우리 미혼의 성화 학생이 간증하는 것을 보면서 참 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어린 학생에게도 책임 분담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그렇게 참 책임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늘은 역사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 과정 속에서 반대받을까 봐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극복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 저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운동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모든 압제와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것을 넘어왔습니다. 가족을 끌고 넘어가자. 우리 종족과 삼천만 민족을 끌고 넘어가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렇게 섭리에 동참해 나왔습니다. 온갖 핍박 속에서도 뜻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우리 원로 식구님들의 얼굴만 봐도 정말 아프고 견뎌야만 했었던 어려움들이 우리 선배님들의 삶 속에 묻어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죠. 나라를 뒤로하고 개인의 영광도 포기하며 편한 길을 가지 않고 어렵지만 당당히 섭리의 역군으로, 용사로 지금 섭리의 조국 한국 이곳에서 뜻을 위해 노력하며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혼자만이 아니라 가족과 같이 가고 친구도 같이 가게 했습니다. 지인들을 끌어들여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섭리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며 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나도 힘들지만 우리 가족을 같이 또 내 지인들을 같이 가게, 가게 하고자 하는 그 삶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삶의 표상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친종매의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천보 가정에 등재되는 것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비록 선우의 차이는 있고 작고 큰 차이는 있어도 우리는 이 섭리 앞에 모두가 동참자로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가치는 무한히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백삼십 가정 신종족 메시아가 되고 천보 가정이 모두가 되실 줄 절 믿습니다. 이 민족을 끌고 넘어가자 하신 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곳까지 온 우리 식구님들, 비록 조건이지만 그들을 붙들고 가자고 하는 우리 식구님들이 어찌 강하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길을 가는 우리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저도 이세로서 부모님의 어려움을 보면서 자라왔습니다. 지금도 우리 식구님들은 섭리에 동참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느낄 때가 많은 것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멈추지 않았고 또 지금 지속적으로 뜻을 이룰 때까지 나가는 용사로서, 하늘의 용사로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내 사정보다는 하늘의 사정을 붙들고 나왔던 우리들입니다. 그 심정의 세계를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먹고 즐기지만 우리는 굶고 앉아서 즐거워한다. 너희는 비록 비행기를 타도 좋다지만 우리는 걸어다니면서도 좋다. 나의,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상대를 위하고 보다 더 큰 것을 위하는 삶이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지만 그 삶이 더욱 기쁘고 행복하며 원리에 맞는 삶임을 강조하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공동체는 참 부모님을 모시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섭리라고 한다면 무엇보다 우선했던 우리 식구님들이 있었기에 지금 천일국의 시대를 열어가며 정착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참것과 강한 것은 남아집니다. 이것이, 이것은 원철칙입니다. 라고 말씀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참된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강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뿐이지 우리가 약한 것은 아닙니다. 세상을 향해서 강함을 표출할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원리 말씀에 합당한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우리는 강합니다. 말씀처럼 참되고 강한 우리들에게 끝까지 남아져서 승리를 봉헌할 것이라 전 믿습니다.
그 중에 우리 신충청국 식구님들은 더욱 그러리라 저는 믿습니다. 또한 말씀에 하나님은 자기 편 것을 남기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편에 입적해야 됩니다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참여하시는 우리 신충청국의 모든 축복가정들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귀한 분들이십니다. 더 나아가서 모두가 입적하신 귀한 분들이시죠. 하나님 편들입니다. 때문에 강하십니다. 하늘이 남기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끝까지 남자는 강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늘이 보호하시고 함께하시는 우리 식구님들은 남기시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누구보다도 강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늘 부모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지켜주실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때문에 우리 신충청국 식구님들, 축복가정들은 분명히 강하게 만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늘 부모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참 부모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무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힘은 육천 년 역사, 섭리 역사에 응집된 힘이고 거스를 수 없는 섭리 역사의 큰 흐름입니다. 오늘 훈독 말씀을 보더라도 참부모가 있어야 됩니다. 뜻을 찾아가는 운동을 가르쳐주고 본향 땅에서 이 억조 창생의 본연의 참부모를 소개해주는 종교가 나와야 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타락한 세계를 복귀시킬 수 있는 재창조의 모형이 참부모님의 현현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참부모님의 그 현현으로 말미암아서 확대되어진 것, 그것이 바로 창조 목적의 완성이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그 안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아서 뜻의 길을 가는 그 자체만으로도 무한한 힘을 가진 무리들이 되었습니다. 믿고 실천하며 실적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분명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은 무한한 힘을 가진 강한 존재들임을 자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은 우리는 참된 형제 자매인 것입니다. 참된 형제 자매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강합니다. 말씀에도 부모의 심정과 사정과 소원이 일치된 자리를 통하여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심정과 사정, 소원이 일치된 형제 자매들이 있는데, 그렇게 우리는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어서 있는데, 하나 되어져서 활동하고 있는데 어찌 강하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강한 것을 나눠주고 부족한 것을 도움받는 우리는 참된 형제 자매들입니다. 교회, 교회 안에서 서로 심정으로 하나 되어 활동한다고 한다면, 또 교구를 중심 삼고 하나의 목소리를 낸다면, 신충청국을 중심 삼고 일체를 이루어서 움직여 간다면 우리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 믿습니다. 섭리적 실적을 놓고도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형제 자매를 생각하며 힘이 되어주면서 함께 이루어 간다고 한다면 강한 우리들이 될 것입니다. 식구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섭리의 한때로 종족적 메시아로서 활동하고 있으며 천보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강하기 때문에 그거 분명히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선우가 있을 뿐이지 우리는 강하기 때문에 기필코 이룰 것이라고 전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앞당기기 위해서는 상대를 생각하는 입장에서 같이 움직여지며 서로 도울 수 있는 하나됨의 심정을 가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전개될 실세와의 활동에 있어서도 승리하고도 남음이 있을 것입니다. 신충청국 축복가정 여러분, 우리는 강합니다. 참된 길을 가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남기고 싶어 하시며 함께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강합니다. 참 부모님의 그 현현하심으로 말미암은 무한한 힘이 있는 것을, 그 힘이 우리에게 있음을 잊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강한 힘을 갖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강함을 표출하시는 식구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보여주셔서 대상을 인도하심에 부족함이 없는 신충청국 축복가정들 모두가 되시어서 하늘 부모님께 기쁨의 실적, 자랑의 실적으로 봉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강한 힘을 가진 우리들기에 천보가정을 완료하고 실세화의 사명을 다해내리라 믿습니다. 승리하는 신충청국 식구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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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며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